들어가지 마라.
안 들어가?
탁 꽂아, 탁 꽂아.
아다라
누가
뭐 핸드폰.
불러.
내 여자니까.
여자친구는 딴 거 하는 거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상준이 생일 축하합니다.
나는 화이팅! 불고입니다.
우리 희찬이 표정 왜 이렇게 이뻐?
야, 인천 거기 저 뭐야?
나 아까보다 이뻐졌죠? 네.
아니, 우리 커피 마셔 사진 찍었는데 내가 메인 있었고 얘가 뒤에 있었는데 나중에 사진 나와서 보니까 애들이 다 얘만 보고 있어, 애들이.
나 그때 미스미스터 무대에다가 보니까.
그래, 미스미스터. 다 미스미스터였어.
아, 진짜 오랜만이다.
야, 그때 저
부탁드리겠습니다.
드릴게요.
내가 누구랑 뭐 얘기하면 뭔 얘기하는 거야?
내가?
아니, 여기 있잖아. 이거 먹고 먹어야지.
알았어, 누나. 나 그만 챙겨.
어떻게 했길래 저렇게 업고 있을까?
그것에서 점점 키우는 소스를 다 먹었어.
오늘 뭐 저 준비한 거야?
아니, 준비는 안 했는데 가면 와야 되는데 안 오신다. 뭘 준비해?
오늘 어떻게 멘트를 끌고 갈 것인가 해가지고 준비를 다 해가지고 왔어.
뭘 어떻게 준비했다. 내가 영민할 줄 알았어, 내가. 이걸.
정말 너한테 밀리지 않기 위해서 공부하고 있는 거야, 지금.
나 학원 다녀. 아, 뭘 보고 싶은데요, 근데?
오, 진짜 따뜻해.
어우, 장난 장난 아니네.
정말, 정말 단단해. 오.
나는
안 익어도 되지.